안녕하세요 여러분, 다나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쇼핑몰을 계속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해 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요즘에 제 상품의 카피도 많이 나오고 있고 제 강의한 카피도 <laughs> 나오고 있고 굉장히 여러모로 저작권에 대해 가지고 많은 문제를 좀 겪고 있는데요. 쇼핑몰이 잘 되다 보면 내 상품을 카피하는 경우들도 많이 생기게 되고 고객께서 항상 하는 질문에 내가 상세 페이지에 다 써놨는데 또 묻고 또 묻고 또 묻고 하는 경우들도 많이 오면서 아, 왜 자꾸 있는데 자꾸 묻고 그러지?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 갑자기 물건이 잘 나가게 되면은 왜 잘 나가지? 이런 <laughs> 생각도 들면서 이게 또 갑자기 또 안 나가면 어떻게 될까? 이렇게 잘 팔리고 있었는데 갑자기 매출이 이렇게 떨어지는 이유는 뭐지? 나 이렇게 너무 잘 나가는 재고가 갑자기 없어. 나한테 재고를 안 줘. 이러는 경우들도 굉장히 많이 생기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쇼핑몰을 해야 하는 이유는 뭘까요? 제가 앞선 영상에 여러분들께 알려드렸던 것처럼 쇼핑몰이 망하는 이유 5가지 이렇게도 알려드린 적이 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계속해서 쇼핑몰을 하는 이유는 뭘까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쇼핑몰을 계속해서 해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 라는 것을 생각을 해봤을 때는 몇 가지 쇼핑몰을 하면서 보람 느끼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첫 번째는 고객님이 저한테 상품 잘 받았다고, 받아가지고 너무 좋았다고 이렇게 써주는 리뷰들 또는 칭찬에 대해 가지고 아무래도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아, 내가 물건을 팔았을 때 누군가에게 만족을 줬구나 라고 하는 거에 대한 보람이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나도 나를 못 찾는데 너는 나를 어떻게 찾았어? 라고 할 만큼 내가 이 상품을 등록을 할 때 나도 확신이 없어 라고 해서 등록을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고객들께서 내 상품을 찾아줬을 때, 또는 상품을 등록했는데 처음으로 주문이 들어왔을 때 그 벅찬 기분을 여러분들이 아마 잊지 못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마 정산이 될 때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정산이 될 때 굉장히 목돈이 갑자기 떡하니 들어올 때가 있죠. 저 같아도 하루에 못할 때는 한 10,000원, 20,000원 들어올 때도 <laughs> 가끔은 있고요. 근데 갑자기 대거 들어올 때는 한 500만 원도 덜컥해서 들어오는 적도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이 편차가 있지만 정산으로 희노애락도 느끼기는 하지만 그래도 아, 나 돈 벌었어 라고 하는 매일매일 월급 받는 기분, 이런 것들이 내가 쇼핑몰을 계속해서 하게 나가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은 저 같은 경우에는 쇼핑몰을 할 때 가장 보람이 있었던 적이, 제가 아무래도 명함 쪽으로 해가지고 디자인 사업을 하고 있다 보니까 제 명함을 저한테 이렇게 준 분이 계셨었어요. 저희만 단독으로 파는 디자인인데 그 명함을 줬을 때 우리 회사가 이렇게 유명했나? 라는 생각도 들었고, 제 주변에 있는 쇼핑몰 하시는 분들께서도 말씀하시는 경우들 중에서 내 물건 누군가가 사용을 하고 있는 것을 봤을 때 굉장히 보람 찼다라는 얘기들을 많이들 하셨어요. 그래서 상품을 만들고 다양한 고객들께서 내 물건을 사용해 주시는 이런 부분에서 상품을 개발할 맛이 나고, 그리고 내가 이것으로 수익 창출을 하면서 내가 사업이라는 것을 하고 있구나라는 보람을 느끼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래도 나의 자식 같은 상품들을 누군가가 이뻐한다라는 걸 느꼈을 때에 아마 이 쇼핑몰을 해나가는 데 계속해서 많은 힘듦도 있고 후발주자들도 따라오면서 내가 선발주자라고 한다면 그 뒤처지지 않으려고 하는 그 노력과, 그리고 또 다른 상품들을 찾아냄으로 해서 내 사업이 계속해서 성장해가는 것을 눈으로 바로바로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사업이기 때문에 안 된다면 안 되는 이유를, 그리고 된다면 된다는 이유를 알 수 있는 정확한 시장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컨대 오프라인 고객이 내 매장에 들어왔는데 물건을 사지 않고 다음에 올게요 라고 하는 이유가 분명하게 있을 텐데 나한테 이야기를 하고 나가지 않는 경우들도 있을 것이고, 온라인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100명이 들어왔는데 한 명도 사고 나가지 않았거나, 아니면은 하루에 2명밖에 방문을 안 했거나 뭐 이러는, 이게 방문을 했는 게 나인지 아니면은 <laughs> 내 친구인지 뭐 이러는 경우들도 있을 건데, 이럴 때 쇼핑몰 할 맛이 사실은 안 나게 되죠. 아무래도 내 쇼핑몰에서 물건을 사고 나가고, 그리고 계속해서 내 쇼핑몰이 계속 성장하고 내가 그거에 대한 금전적인 이익도 취득하고, 그리고 내 상품을 고객께서 사용하고 있는 것을 봤을 때 내가 쇼핑몰을 계속 해나가는 원동력이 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약간의 쇼핑몰에서의 계속해 나갈 수 있는 팁을 하나 드리자면, 이것도 하나의 사업이 분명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상품을 개발을 하시는 거 정말 중요하고요. 하지만 그 전에 여러분들의 쇼핑몰에서 첫 번째로 먼저 상품을 개발을 해가지고 나가기에는 힘들어요. 그래서 위탁도매라는 것도 있고 사입을 하는 경우들도 있고, 그렇게 해서 내 물건들이 아닌 받아온 물건으로 먼저 한번 팔아보고 그것으로 해서 성공의 작은 경험들이 쌓이게 보면은 여러분들 나름대로의 노하우가 생기게 되고, 그러면서 여러분들의 제품을 개발해 나가는 과정으로 천천히 여러분들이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라디오에서 이런 얘기들을 하더라고요. 성공으로 가는 길에 대해 가지고는 내가 작은 하루에도 조그만한 성공을 하나씩이라도 이뤄보면 좋다라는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내가 쇼핑몰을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오늘 상품 등록하는 성공 이라든지 아니면 오늘 하나라도 판매를 하겠다라는 목표라든지 이러한 작은 목표에서부터 시작해서 작은 성공을 시작을 하시다 보면 여러분들의 쇼핑몰도 성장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마 많은 분들께서 쇼핑몰을 하시면서 힘든 점도 있으실 거고 문제점들도 많이 발견을 하시게 되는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사업이라는 것에 대해서 어떤 사업군이든 쇼핑몰이든 아니든 다 똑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하나의 작은 성공들로 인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쇼핑몰을 사업으로서 계속해서 성장해 나가시기를 기원을 하고요. 여러분들이 이 사업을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해나가기를 다나쌤이 계속 응원해 드릴 테니까요. 오늘도 많이 파시고 그리고 여러분들도 오늘 행복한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작은 성공, 작은 실천에서부터 시작하니까요. 여러분도 오늘 용기가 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나쌤이었습니다.